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잠깐 인사 좀 하시죠. 제가 인사를 하는데 인사 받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이런 거 되게 중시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니, 설득을 시켜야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인사도 안 하면서 무슨 설득을 시키겠다는
저리라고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걸 사후 약처방이라고 하죠.
<laughs>
네. <laughs> 예, 그럼 소개해 주세요.
네, 우리의 소리를 세상에 알리다.
아, 우리는 지음입니다.
지음입니다.
바로
네.
<laughs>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희 팀도 물통과 도시락 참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아날로그적인 의거는 지금 현재 맞지 않아서 21세기적인 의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문화 콘텐츠의 힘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일본이 망언을 일삼는 이유는 일본이 우경화되고 있는 추세에 그들의 표심과 민심을 잡고 그리고 결속력을 다지기 위해서인데요. 이러한 시기에서 문화의 힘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화는 자연스럽게 인식 속에 스며들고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인식 전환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소프트 파워라고 하는데요. 문화, 외교, 스포츠 등을 통해서 자발적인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를 꾸준히 배양해온 한국은 2012년 세계 11위의 소프트파워 강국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능력을 기반으로 하여서 그들의 인식 전환을 이끌어내고 이런 인식 전환을 기반으로 그들 스스로가 망언을 멈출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저희의 주장입니다. 저희는 이 방법을 바로 성동격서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성동격서는 슬기로울 성, 어리석을 동, 바로잡을 격, 천천할 서를 써서 슬기로운 방법으로 어리석은 이들을 천천히 바로 잡는다는 것입니다. 문화 콘텐츠의 힘을 활용하여 어리석은 일본, 지금 현재 일본 정부의 망언을 바로 잡겠다는 성동격서, 저희 지음이 제안합니다.
<laughs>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굉장히 열정, 오, 시간도 딱 맞췄고 아주 열정적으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네.
쟤도 오신 분들마다 문화 얘기하고 간 거 알아요?
저희가 좀 더 <laughs> 열정 있고 멋있게 하지 않았나요? <laughs>
<laughs> 목소리는 제일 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신감이 핵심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일본의 총리 이름이 누구죠?
아베
네, 아베 총리가 대표적인 지한파였다는 거 알고 있어요?
지한파요.
네. 지한파의 뜻은 알아요? 아베 총리가 취임하고 나서 대한민국이 어떤 배우를 보고 싶다고 얘기했던지 알고 있어요?
최지...
최지우예요. 그 와이프는 어떤 드라마의 팬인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와이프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사실 한국 드라마의 팬이고 불고기의 팬이며 외식할 때마다 불고기를 먹는다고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비뚤어진 역사관을 계속 드러내고 있는 걸까요?
아베 총리의 외할아버지가 일본 전범 중에 민간인 중에 가장 최고 높은 전범이라 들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과거 일본의 국군적 패권주의가 아직도 남아있는 잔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부의 혼란과 경제적인 어려움을 바깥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 여러분들은 제 질문의 취지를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내가 여러분들의 열정에 감복을 해서 계속 힌트를 주는 건데 제가 묻는 거는 아베가 어떤 심리, 아베의 심리를 묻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묻는 것은 문화의 한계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예컨대 우리가 여러분은 안 보셨겠지만 슬램덩크다, 뭐 란마 2분의 1이다, 일본 만화가 러시를 이루면서 우리가 일본 만화를 해적판으로 구해서 다 볼 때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 대한 반일 정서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왜 그런 걸까요? 일본 문화가 우리를 그렇게 잠식했는데 왜 그런 걸까요?
과거 식민주의의 생각이 아직도 상당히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유는 있어요.
예.
근데 왜 그렇게 문화가 우리 일본 문화가 우리가 그렇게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음에도 불구하고 반일 감정 그대로 남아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일본의 문화가 한국을 러시아고 강타를 했지만 아직도 일본에 좀 악감정이 남아있는 이유를 저희에게 질문을 하신 거라면 이는 우리가 과거에 일본을 식민 통치를 했었다라면은 방법이 없겠지만 하지만 그거와는 지금 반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이 맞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10초 남았어요. 빨리 가세요.
네. 아,
적절한 사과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지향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적절한 사과, 그러니까 배상, 적절한 사과가 이루어지지 않고 예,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자꾸 우경화를 치닫고 망언을 하기 때문에 자꾸 자극을 해서 자꾸 환기시켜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초를 넘었지만 이걸 제외해서 답변을 좀 들어보고 싶어서.
시간은 끝났습니다. 안 돼요. 다른 데 그러면 공평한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다른 데도 시간은 칼같이 지켰거든요.
아, 네. 더 열심히 본선 때는 정말 뽑으신 거 후회 안 하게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열정 성동격서 어떤 팀이 준비하겠습니까?
2라운드 기가 막히게 준비하셨거든요. 예.
저희 본선에서는 성동격서 100배의 많은 100개의 성동격서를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네. 굳이 표현을 하자면 여러분은 창의성도 떨어지고 논리성도 떨어져요. 앞에서 다 했던 얘기고 그래서 그걸 논리적으로 구성해보라고 내가 계속 힌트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제 얘기의 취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나는 아베의 심리가 궁금했던 게 아니에요. 일개 개인의 심리가. 진짜 의욕 하나 가지고 패스시켜줍니다.
아, 어떡해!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2라운드에서 훨씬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 어떡해. 대박. 어떡해.